네, 안녕하세요. 김개미 주식투자의 김개미입니다. 자, 먼저 왼쪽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식 차트 분석부터 매매까지 전체적인 주식 투자 교육이 개설되어 있으니 주식 투자에 대해 쉽게 배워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커피 한 잔 마실 거 아끼셔서 가입을 통해 체계적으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3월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4월이 오기 전에 매수 접근 해볼 만한 종목 세 종목을 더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영풍입니다. 영풍은 영풍문고로 우리에게 익숙한 기업이죠. 하지만 영풍이란 기업의 주 사업은 철강, 자동차, 가전, 전기, 건설산업 등의 중요한 기초 소재인 아연 제련을 하는 기업입니다. 자, 차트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영풍은 이미 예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던 종목으로 회원님들과는 함께 투자를 해서 20% 정도 수익률로 이 시점에 익절을 한 종목이죠. 그리고 나서 하락 조정이 깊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매수 접근 해볼 만한 시점으로 들어왔습니다. 월봉부터 보도록 할게요. 영풍은 지난 2013년 5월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굵직한 하락 파동을 만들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왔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파동의 고점을 낮추면서 전형적인 장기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의 기울기를 점점 급격하게 만들면서 하락 추세를 진행해 오다가 작년 3월 코로나로 인해 최저점을 찍고 나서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제는 하락 추세를 멈추고 추세적으로 상승 반전을 시도하는 모양새로 주가 흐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의 밀도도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전형적으로 바닥권에서 나오는 신호들이 많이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주봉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동의 고점을 계속 낮춰가던 추세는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한 후에 최근 이렇게 파동의 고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의 특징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이렇게 60일 이동평균선을 상승 돌파했고 120일 이동평균선까지 상승 돌파했다가 다시 저항을 받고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이렇게 3월에 최저점을 찍고 나서 이 정도 기울기의 상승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상황으로 아마도 현재 이어지고 있는 조정은 이 박스 안 어딘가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파동을 이어가지 않을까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 단기적으로 현재 2월 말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깊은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죠. 이 정도 기울기에 하락 추세선 아래에서 하락 압력을 받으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할 텐데, 이번 주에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이 하락 추세선에서 아래로 이격을 많이 벌렸기 때문에 이런 주가 흐름으로 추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상승 파동 후에 하락 파동이 이어지면서 눌림목 구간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매수 접근해볼 만한 시점이 아닐까 판단됩니다. 재무도 살짝 보도록 할게요. 현재 영풍의 시가총액은 1조 500억 원 정도이며 영풍은 현재 상장사인 코리아써키트를 포함한 14개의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지주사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연결기준 이익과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데는 무리가 있겠죠. 그래도 보시면 일단 실적은 올해 컨센서스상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결기준 영업이익은 1220억 원, 그리고 순이익은 2230억 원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컨센서스 대비해서 적게 나온다고 해도 일단 실적이 올해 turnaround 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앞서 말했듯이 14개나 되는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지주사이기 때문에 자산가치 측면을 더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보고서를 보도록 할게요. 영풍은 지주사이기 때문에 연결 기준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종속회사들까지 합산돼서 나오기 때문에 별도 재무제표로 순수하게 영풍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현금성 자산인 유동자산 7,300억 원에서 기업이 지고 있는 총 부채 4,950억 원을 차감하면 약 2,350억 원의 순현금 가치가 나옵니다. 여기서 영풍은 재무제표상 투자부동산으로 4,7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영풍의 투자부동산의 장부가치는 2011년 말에 갱신이 돼서 현재까지도 10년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장부가치가 아닌 실제 매매가치는 4,700억 원을 크게 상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종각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영풍빌딩의 가치는 2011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상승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여기에다가 보시면 영풍은 자매기업인 고려아연의 지분 27.49%를 갖고 있으며 현재 시가총액이 7조 5천억 원 규모인 고려아연의 단순 지분 가치만 따져봐도 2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즉 영풍이 종속하고 있는 코리아써키트 등의 14개 기업들의 지분가치를 다 제외하고도 순현금자산 2,350억 원, 종각역 영풍문고 등의 투자부동산의 10년 전 장부가인 4,700억 원, 그리고 고려아연의 지분가치 2조 원만 따져봐도 현재 기업의 자산가치는 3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현재 영풍의 시가총액인 1조 500억 원은 단순하게 살펴본 세 가지의 재산의 합만 해도 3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영풍의 자산가치 대비해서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렇게 자산가치 대비해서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에 컨센서스처럼 올해 실적이 큰 폭으로 turnaround 되는 것이 가시화된다면 충분히 시장에서 이러한 저평가 요소들이 부각되면서 주가 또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다음 종목은 롯데푸드입니다. 롯데푸드는 다들 아시는 빠삐코, 돼지바, 구구콘 등의 빙과 제품, 롯데햄, 로스팜, 의성 마늘햄 등의 육가공 제품, 그리고 파스퇴르 우유 등 식품 사업을 주로 하는 기업입니다. 자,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월봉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푸드는 이렇게 2015년 9월에 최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굵직한 큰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2018년 8월에 파동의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에서 다시 굵직한 상승 파동을 만들기 위한 상승 반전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정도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 아래에서 이렇게 계속 하락 압력을 받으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던 롯데푸드는 이렇게 지난 4월부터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면서 주가 흐름의 방향을 바꿔놓고 있죠. 현재는 이 정도 기울기의 상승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파동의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의 특징을 모두 보여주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파동의 고점을 높이고 나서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동의 저점을 높였고 파동의 고점 또한 이렇게 높이면서 이제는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벗어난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정도 기울기의 상승 추세선을 아래에 두고 상승 압력을 받으면서 조금씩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최근 단기적으로는 파동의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 조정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만약 이 상승 추세선에서 계속 지지를 받는다면 주가는 이 박스 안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봉을 보도록 할게요. 단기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파동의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 조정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런 식으로 하락의 기울기를 점점 완만하게 조정해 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지지를 어느 정도 받고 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 준비가 점점 되어가고 있을 것으로 판단되기에 이렇게 현재 눌림목이 진행되고 있을 때가 오히려 매수 접근하기에는 좋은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재무를 보도록 할게요. 현재 롯데푸드의 시가총액은 4,171억 원으로 올해 예상 순이익인 418억 원 대비해서는 PER가 9.97배이고 2022년 예상이익인 517억 원 대비해서는 8배 정도로 만약 실제 이익이 컨센서스에 부합하게 나온다고 가정하면 현재 가격은 현저히 낮은 가격은 아니지만 과거 롯데푸드의 PER가 18배까지도 갔던 것을 생각하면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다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겠죠. 작년에 순이익이 이렇게 많이 나왔던 것은 문래동에 있던 롯데푸드의 공장 부지 매각과 함께 롯데캐슬 뉴스테이라는 임대주택 건설을 진행하면서 생긴 수익금으로서 주 사업과는 별개의 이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출액과 영업이익단에서 실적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2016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쭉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었고, 이러한 수익성 하락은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되면서 지금까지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이어왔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 올해부터는 다시 수익성이 이렇게 개선되면서 실적이 turnaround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 또한 실적과 함께 상승 반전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에 이번 이렇게 단기적으로 눌림목을 지나고 있을 때 매수 접근을 한다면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이렇게 향후 실적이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이 실제로 가시화가 된다면 주가는 실적 회복과 함께 계속해서 우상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기업의 안정성 면도 보도록 할게요. 롯데푸드의 부채 비율은 70% 정도로 현재 엄청나게 낮지는 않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부채 비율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특히 기업이 돈을 벌어서 얼마나 쌓아뒀나를 보는 유보율은 15,800%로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기업의 존속 가능성과 안정성 면에서는 전혀 걱정할 부분은 없을 듯 합니다. 결과적으로 작년까지 기업의 수익성이 계속해서 악화되면서 주가 또한 함께 하락 추세를 이어왔고, 차트상에서도 이제는 하락 추세를 멈추고 다시 상승 반전하려는 시도와 함께 올해부터는 실적이 다시 turnaround 하면서 계속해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가 또한 상승 반전에 성공하면서 앞으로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넥센입니다. 넥센은 다들 아시는 넥센타이어의 모 회사로서 지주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넥센타이어는 이미 예전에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현재 회원님들과 함께 투자를 하고 있으며 수익률은 20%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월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센은 2017년 8월에 고점을 찍고 나서 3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 기울기의 장기 하락 추세선 아래에서 계속해서 하락 압력을 받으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가 작년 3월에 이렇게 최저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짧은 상승 파동 후에 파동의 저점을 높이면서 이 장기 하락 추세선까지 상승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제는 장기 하락 추세를 끝마치고 상승 반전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봉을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이렇게 이 정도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주가는 하락을 이어왔고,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의 밀도가 올라가면서 시장에서 조금씩 관심을 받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때 60일 이동평균선을 상승 돌파했다가 현재는 다시 하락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봉을 보도록 할게요. 일봉상 이렇게 작년 3월을 기점으로 박스권을 높이면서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는 이 박스권의 하단부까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상승이 나오면서 이 박스권의 상단을 상승 돌파하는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재무도 보도록 할게요. 넥센은 지주사로서 연결기준 실적과 현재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넥센의 향후 주가는 넥센타이어의 실적에 연동될 것이기 때문에 넥센타이어의 재무를 보도록 할게요. 자, 넥센타이어는 작년 코로나로 인해 실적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연간 기준 적자 전환을 했지만 올해부터는 점진적으로 실적이 회복되어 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넥센타이어의 현재 시가총액은 7,325억 원으로 올해 예상이익인 875억 원 대비해서는 PER가 8.3배이고 내년 예상 이익인 967억 원 대비해서는 7.5배로 만약 이렇게 이익이 다시 회복하는 가운데 기업의 주가는 현재 가격대에 멈춰 있거나 더 하락하게 된다면 PER는 7배 아래로 내려가면서 현재의 저평가 구간으로 진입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넥센타이어의 주가 또한 기업의 실적 회복과 함께 올해 확실하게 상승 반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며 그렇게 된다면 지주사인 넥센의 주가 또한 함께 상승을 이어갈 것입니다. 넥센타이어는 이전에 이미 추천을 드렸던 기업이기도 하지만 넥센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넥센타이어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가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 넥센은 뚜렷하게 급격한 상승은 없었기 때문에 그만큼 조정폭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시점에 있어서 넥센이 넥센타이어에 비해 조금 더 하락 리스크가 적을 것으로 판단되기에 넥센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기업의 안정성 면도 보도록 할게요. 넥센의 부채 비율은 105% 정도로 조금 높은 감이 있지만 유보율이 3,500%가 넘을 정도로 회사에 쌓아둔 잉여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업의 존속 여부에 대해서는 걱정할 사항은 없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월이 오기 전에 매수를 시작해 볼 만한 매력적인 기업 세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세 종목 중에 투자를 시작해 볼 만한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판단되는 기업이 있으시다면 자금의 큰 비중을 한 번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추가적인 하락 리스크에 대해 충분히 고려를 하시면서 천천히 매집한다는 개념으로 분할 매수를 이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